아라비안도. 아라비안도 금방 끝나겠지? 아, 빨리 턴아 넘어가라. 야. 와, 일본 봐. 와, 개쩔어. 나한테 이거 다 달라 그러는데 지는 아무것도 안 준대. 와, 이런 준대. 다이아몬드하고 수은을 바쳐라. 그러면은 아, 내가 얘 딱 한 푼 주겠다. 와, 쩌네. 야, 일본 개싸가지 아주 그냥. 얘를 어떻게 처치해야 될까? 야, 다이아몬드에 수은, 수은을 주면 아, 얘 딱 한 푼 주겠다. 와, 패기 보소. 야, 차라리 야, 그래도 우리 간디는 그래도 다이아몬드를 달라 해놓고 옥수수 정도는 줬잖아. 근데 얘는 다이아몬드하고 수은을 달라 그러면서 일 원을 주, 일 원만 주네? 야, 간디는 천사였어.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면. 어, 어딜 치지? 그 다음에 여길 칠까? 그러면 여기를 바다에 다 탱크를 다 보내놔야겠네. 일단은 헬리콥터를. 운반자를 왜 줘? 송수로나 만들어 그냥. 여기는 수석폭탄. 델리는 아 그냥 오염 제거하고. 와, 여기 싹 다 큰일 났네. 야, 그래서 잠깐 진화 좀 갈게요. 방사능 피해서. 야, 빨리 빨리 부셔. 도시 파괴 귀찮으니까. 그리고 이 전차는 죽습니다. 아, 얘네 어차피 전쟁이구나. 노르웨이하고. 그럼 여길 먹어야겠네. 이제 아, 계속 전쟁을 그만하자고 아주 그냥. 어차피 여기는 싸움 걸었으니까 어, 메디나만 먹으면은 이제 끝나는데, 아라비아는 일단 여기는 이제 이 턴 뒤에 방사능 없어지고, 그럼 이만큼 또 갈 수 있는 거죠. 여기다 핵 쏴놓고 얘로 먹을까? 아, 그냥, 그냥 메디나를 끝내는 거 나을 것 같은데. 뭐냐, 나 뭐 죽었냐? 일단 여기, 아, 안돼 안돼, 핵 가지마, 핵 가지마, 핵 가지마! 큰일났다. 자, 일단은 여기 무력화 시킵시다. 자, 헬리콥터 뽑아주고, 여기는 일단 여기서 대기. 얘랑 지금 나 전쟁인가? 아니지. 우호적이구나. 우호적인 애를 공격한다? 이거 조금 위험한데? 그럼 얘는 돌아와서 여길 공격해야지. 아, 얘가 아깝다. 아, 얘 메디나 먹어야 되는데 다음 턴 산다. 피 오십 달았으니까 어, 한, 한 턴은 산다. 헬기가 빨리 나와야 돼. 헬기가 빨리 나와가지고 그거 가지고 빨리 이제 조금 속도 높여서 공격해야 되는데.
턴이 빨리 안 넘어가. 빨리 다 조전해야지 아주 그냥. 그래야지 턴이 빨리 넘어가지. 중국하고 일본은 내가 조져놓을 거야. 근데 중국하고 일본이 여기에요. 일본이 오히려 되게 많이 컸고, 중국이 어디지? 요 위쪽인가? 너 무슨, 너 무슨 색이니? 어, 중국이 이거 하얀색이네. 요거 조금 이거 세, 세 개. 오히려 중국이 일본이, 일본이 너무 커진 나, 나머지 중국이 못 컸어. 오히려, 어, 중국, 아, 일본이 중국 같아 지금. 대륙만 봐선. 근데 나는 이만큼을 먹은 거고. 어, 그렇지. 한 턴 살았지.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잘 못 갈 것 같은데.
미래가 멀리 있어 보이군.
여기는, 어, 수석폭탄 해주고. 야, 아라비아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제 공격을 하네. 마지막에 발악을 하네. 자, 원폭을 하나 더 날립니다. 어디 있지? 어, 얘 한 번에, 아, 못 가네. 일단 대피. 핵 없는 대로 대피. 그리고 한 번에 치면 되겠다. 얘도 일단 여기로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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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있는 대로 가지 말고! 아, 또 핵 있는 대로 가면은 이거 또 죽는데. 아, 골치 아파. 일단 핵을 빨리 쏘놓자. 그래야지 얘네들이 병력 생산을 안 하지. 그리고 얘는 일단은 우호적이니까 얘는 놔두고 얘 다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정리해야지.
또 버그 걸렸나? 아닌데. 턴이 빨리 안 돌아오네. 야, 죽... 방사능이 쩔어. 여기 두 명 쫓아왔던 것도 바로 죽었어.
언젠가는 경계도.
아, 바로 못 가네. 큰일났다. 아, 큰일났네. 그럼 일단 회복. 원폭을 여기다 쓰면 같이 맞을라나? 일단 얘만, 얘만 때리자. 어, 핵 많으니까. 휘. 한 명은 여기로 가고 요거 먹으러. 근데 얘가 이제 피해 회복한 다음에 메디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얘가 어, 여기 핵 사라졌다. 그나마 여기까지 가야 되고. 어, 얘 다음 턴에 여기 와가지고 기다렸다가 트롬쇠 먹으면 되겠네. 평화협상은 무슨 니 없애버릴 거야. 턴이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뭐, 야, 그래도 수소폭탄 때문에 도시 먹는 건 되게 쉽다. 도시가 방어를 해야 되는데 방어 자체를 아예 날려버린 상태에서 시작을 하잖아. 야, 꼬리 내렸네? 필요 없어.
لا.
말 조심하라니. 야, 누구한테 말 조심하라 그래? 지금 야, 멸망하게 생겼는데 나라가. 끝까지 기고만장이네 아라비안이.
자, 일단 핵을 트롬쇠 한 번 더 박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는 수소폭탄, 여기는 일단 수리 정도는 해줄까? 여긴 할 거 없으니까 수소폭탄, 얘도 수소폭탄 이전에 좀 수리 좀 하고. 여기로 와라, 여기로 와라, 안돼. 어, 먹었네? 얘도 바로 먹을 수 있나? 못 먹네. 여기 바로 파괴시키고, 얘가 체력이 되면 여기 먹고, 체력이 안 되면 얘가 파괴되겠죠? 턴아 빨리 넘어가라. 야, 문명을 하면 항상 똑같은 게 졸려. 은근히 졸려. 그게 문제야. 나, 얘 졸린다고 하니까 옛날 생각난다. 그 오버워치 첫 초창기에 해설할 때 해설하다가 한번 잔 적이 있었거든요. 야간 근무에다가 안 자고 그냥 바로 해가지고 되게 피곤해가지고 하다가 잔 적이 있었어. 종상이하고 아마 해설을 같이 했었을 텐데 종상이가 불러도 대답이 없다고 막 뭐라 하길래 아 웃겨가지고. 베르겐 공격 하나? 하나? 일 타 이 피? 아 이거 죽었다. 아, 요, 요놈 하나가 계속 공격해가지고 이거 다 피해 입었네. 일단 수소폭탄 제조. 자, 헬기 생긴 걸로 여기까지 와라.
아, 헬기 벌써 하나 더 왔네. 아, 차례가 늦게 와서 그런가? 졸려. 진짜 문명하다 보면. 아니면 내가 야간 근무 때문에 지금, 어, 신체 리듬이 좀 깨져 있는 상태라 그래가지고 여덟 시에 자야지 몸은, 아, 여덟 시에 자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졸린 거일 수도 있어. 둘 중에 하나지 뭐. 자, 일단은 먹어주고, 어, 졸리긴 하다. 파괴하고 일단 얘는 일로 가자. 음, 여기 있던 윤이 죽었나? 그런가 본데? 아, 메디나를 어떻게 먹냐? 그게 문제인데. 일단 바다에 있는 도시들은 그냥 바다에서 쳐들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내륙에 있는 데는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네? 헬기를 여기로 보내자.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방사능 때문에 요렇게, 어, 야만인들이 생겨도 그냥 바로 죽어요. 중국하고 인도가 우호관계? 인도가 없을 텐데? 인도 멸망했는데 왜 계속 우호관계 뭐 이런 거 나오지? 일본이 이제 공격할라나? 어, 인도가 없는데? 인도 멸망했는데 계속 인도하고 뭘 맺었다고 계속 떠. 나왔나? 일단 여기 방사능 때문에 사라지고 여기 있던 헬기로
미래를 창조하기에 꿈만큼 좋.
헬기로 얘를 먹어버릴까? 자, 일단 여기까지 오고. 야, 한 것도 없는데 턴 바로 넘기네. 아유. 일단 여기 밑에서 한 명 내려오니까 하나 갔다가 베르겐 먹고, 베르겐 먹고 여기 있는, 아유, 전차 하나가 오십만 버티면 되는데 아직 사십이야. 메르, 메디나를 얘로 먹고, 그럼 얘 헬기 갔다가 니다로스를 먹어야 되는데 느낌이. 어우, 졸려.
لا.
아, 좀 요새, 아, 지금 몸에 리듬이 깨져가지고 여덟 시에 자는 걸로 돼 있어. 그래가지고 여덟 시만 되면은 졸려요. 아, 어제도 그래가지고 하도 졸려가지고 노, 뭐야, 방송 깨고서는 그냥 들어가 잤는데 오늘도 그렇게 해야 되나?
언젠가는 경제도 국경도.
어제도 한 여덟 시에 깨고 저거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눈이 안 보여. 차도 졸려가지고. 헬리콥터 뽑아주는 대신 얘는 수소폭탄, 수소폭탄 하나 여기로 가 있자. 헬리콥터 군대를 여기 쓸어버릴 수가 없잖아. 얘를 여기 가야겠네 그럼.
음, 얼러 가지. 얘는 이쪽으로. 얘도 어차피 한 번에 차지를 못하잖아. 대기시켜주고. 어우, 졸려. 세, 아르비안하고 여기까지만 멸망을 시키자. 아, 아, 중국 계속 동맹 걸어. 동맹이래. 저 전쟁 휴전하는 거. 현실에서는 잽도 안 되는데, 어, 내가 지금 이 게임 속에서는 세니까 중국한테 개기네. 자, 턴 돌아왔죠? 어, 졸려. 졸려서 멘트를 못하겠어. 일단은 요 베르겐을 먹어버리고. 빨리 멸망해라. 나 자게. 도시는 파괴시킵니다. 어차피 쓸모가 없어요. 애매한데?
사절을 여기다가 보낼까? 아, 두 군데만 먹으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네. 내 차례가 안 돌아와. 멘트가 점점 중간중간 끊기고 있죠. 예, 졸려서 지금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진짜 큰일났어. 또 졸려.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 야간 근무 때문에 지금 몸의 리듬이 하, 다 틀어져 있으니까 이게 아, 큰일났다. 요번 주도 잘하면은 방송 건너뛸 수도 있겠다. 자, 일단 체력이 육십이가 됐으니까 얘는 이제 공격을 가고 다음 턴에 공격을 하겠지. 그리고 죽겠지 또. 기계화 보병? 근데 이거 있었나? 십이월 달에 힘내세요. 어, 그러게요. 십이월 달에는 뭐 다 할 수 있으니까. 어, 여기 있던 헬기 부셔졌나 보네. 방사능에 그냥 꼴까닥 한 듯? 자, 핵잠수함 말고 헬리콥터. 아, 라스님은 거머리처럼 달걀님한테 이것저것 말할 겁니다 라고 하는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가지고 안 들으면 그만. 자, 수소폭탄 제조를 해주고 여기서 여기는 메인, 여기가 수도잖아. 그러면은 보너스를 많이 받았을 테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으로 못 사나? 아니, 우라늄 때문에 그러는구나. 자, 헬리콥터를 만들지 말고 수소폭탄을 만들자. 여기는 수리시켜주고 얘도 뭔가 돈 되는 쪽으로.
아, 평화협상 따위 안 해요. 자, 일단 메디나는 끝났어. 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방사능에 오십 피해를 받는다 쳐도 저 전차는 살아남고 메디나를 공격할 것입니다. 턴이 안 넘어가. 잠깐 조는데, 어, 잠깐 잠깐씩 조는데 내가 그 졸 때 시간이 얼마나 넘어간지 모르겠어. 턴이 안 넘어가, 턴이 안 넘어가. 이제 넘어오겠구나. 이제 넘어오겠구나.
미래가 멀리 있어 보이겠지만 지금 이
자, 일단은 메디나를 먹어줍니다. 내 차례인데 왜 공격을 안 하냐? 자, 아라비안 죽었고요.
هذا ليس هو النصر، بل إن النصر.
야, 이제 수소폭탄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이 된다. 자, 도시 파괴하면서 없애주고 얘는 이제 죽었습니다. 저 밑에 오는 헬기가 하나 있었는데 방사능에 죽었나? 자, 여기선 한 번 더 헬리콥터. 헬리콥터.